아, 예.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아, 몸이 <laughs> 좀 오래 가네요. 예, 오늘도 조금 한 이십 분 정도 몸 풀고 한 질주 한, 한 십 회 정도 했습니다. 뭐, 조깅으로 끝낼 수도 있고, 뭐, 조깅 후 질주할 수도 있고, 뭐, 그날 그날 컨디션입니다. 뭐, 저는 뭐, 질주 정도는 뭐, 습관적으로 좀 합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장거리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를 늘리기 위해서 인터벌 훈련을 하는데, 네, 장거리를 또 많이 뛰면 또 지구력이 좋아져 가지고 뭐 백 미터 이십오 초, 이십사 초 꾸준히 밀어낼 수 있는 힘이 있거든요. 그래 장거리주 많이 뛰잖아요. 특히 풀코스 같은 경우에는 인터벌보다 효과가 더 큽니다. 기록을 많이 단축할 수 있습니다. 스피드가 더 좋아집니다. 그 스피드는 짧은 스피드를 말하는 거 아니고 길게 뛸 수 있는 스피드적인 지속적으로 쭉 밀 수 있는 이 지구력이 좋아져 가지고 밀기 때문에 특히 풀코스 기록을 단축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뭐 언덕 훈련이라든지 이런 훈련보다도 시간주라든지 장거리주 훈련을 많이 뛰십시오. 장거리주 훈련이라고 하면은 통상 한, 한 이십사 킬로미터 이상, 뭐 삼십 킬로미터, 삼십이 킬로미터 이상 이, 이 정도 되는 것을 단계적으로 해가지고 진행시켜 가지고 한 최종 한 삼십, 한 육, 칠 킬로미터 정도를 일 회 정도 하는 것보다도 한 뭐 한 일곱, 여덟 번 정도 이렇게 많이 소화시키잖아요. 그러면 뭐 풀코스 두 시간 이십 분 뛰려고 하는 사람, 삼십 분 뛰려고 하는 사람, 뭐 서브 쓰리 하는 사람, 하려고 하는 사람, 싱글 목표 뭐 네 시간, 세 시간 삼십 분 효과 많이 봅니다. 정말 많이 봅니다. 그리고 몸이 훈련하다 보면 과부하 걸려가지고 잔잔한 부상이 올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뭐 휴식을 뭐 완전히 운동 안 하고 휴식을 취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살살 한번 뛰어보십시오. 이것도 음, 좀 뛰다 보면은 회복도 되고 괜찮습니다. 운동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. 장거리 훈련 이렇게 많이 했는데 몸에 면역이 떨어져요. 이럴 때는 식사를 잘해야 됩니다. 과일이라든지 특히 뭐 육류라든지 뭐 생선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 드셔야 돼요. 그래야 이 근육이 덜 시달립니다. 단백질 섭취나 이런 고기 같은 거 안 먹잖아요. 근육 많이 아파요. 진짜입니다. 많이 먹어야 됩니다. 매일 먹어 먹다시피 해야 됩니다. 예. 뭐 아침 저녁으로는 뭐 고기를 먹을 수 있으면 매일 먹으면 이렇게 특히 우리 육상은 진짜 효과 많이 봅니다. 그거는 그렇게 하셔야 되고, 보면 운동선수들 술을 좋아하잖아요. 술. 술 좋아하면은 안 됩니다. 일반 사람은 술을 먹어도 간이 회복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는, 운동선수는 운동까지 하기 때문에 간이 회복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.
운동선수들 술 하시는 분 주고 평균 수명 이상 넘긴 사람을 내가 못 봤습니다. 우리 친구들도 뭐 스물다섯 살에 뭐 죽은 친구도 있고 오십 좀 넘어서 죽은 친구도 있고, 연예인들도 술 좋아하시는 분도 이번에 보면 뭐 칠십 중반에 죽었잖아요. 뭐 육십 좀 넘고 죽고 팔십을 못 넘깁니다. 그 거의 김형석 교수님은 원래 우리나라 백육, 백육 세인데 술 담배 안 합니다. 술 담배는 아예 처음부터 배우질 않았습니다. 커피는 뭐 한두 잔씩 하시더라. 근데 중요한 거는 커피도 보니까 한 잔 그냥 하는 거 아니고 그날 컨디션 따라가자 반잔 하고 매일 운동합니다. 수영을 뭐 오십, 오십 대부터 뭐 꾸준히 지금까지 뭐 한 사오십 년 하신 것 같더라고. 그 운동을 특히 오십 넘어가지고 운동을 꾸준히 해야 되고, 저는 술 담배 안 합니다. 아, 술은 사십 대 때 좀 했어요. 진짜 운동을 할 때는, 어, 술 담배 아예 안 했습니다. 담배는 아예 안 했고, 예, 확실히 이 근육질 상태라든지 틀립니다. 오십 대는 건강해요. 우리 그 회사에다 보면 뭐 할 일 없으면 그 뭐 일 끝나면 뭐 야간 때도 그렇고 주간 때도 술 한 잔씩 하거든요. 오십 대는 표 안 납니다. 근데 진짜 한 칠십 대고 이제 팔십 가까이 되면은 술 하신 거 아마 그분들 아마 평균 수명 채우기 힘들고 먼저 병원 치료하고 그럴 겁니다 아마. 네, 저는 그런 믿음이 있어요. 운동하는 사람은 절대로 술을 하시면 안 돼요. 건강 면역 자체도 떨어질 뿐더 근육질 자체도 틀립니다. 그리고 우리가 같은 경우에는 오십 대이기 때문에 저는, 어, 여행을 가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뭐 나이 구십 가까이 돼가지고 여행을 뭐 세계 일주 하신 분도 있겠지만, 저는 예를 들어 가지고 월급이 백만 원이라 하면은, 예전에는 뭐 백만 원이면 백만 원 다 뭐 저축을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가졌지만, 지금은 그 생각보다도 남은 인생이 적잖아요. 한 삼십 년 있으면 팔십 대 중반입니다. 저 이십 년 있으면 칠십 대 중반이고, 예, 지금 오십 대 이제 중반이니까 좀 더 하고 싶은 거, 저는 여행을 좀 좋아하니까 여행을 좀 많이 다니고, 그래가지고 월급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그런 데 투자하는 거예요. 긴 안목을 보면 그거 괜찮은 겁니다. 그거. 예. 회사에서 보면 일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. 근데 사는 것보다, 사는 거 보면 저보다 못 삽니다. 가난합니다. 저보다 경제적으로 더 어렵습니다. 일만 해가지고는 돈을 모을 수 없어요. 왜냐하면 돈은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떨어집니다. 예, 물건을 사야 돼요. 실물을. 그래야 그 우리가 이제 물가가 올라가잖아요. 보통 사 퍼센트, 오 퍼센트. 근데 은행에 납둬봤자 한 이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. 그 돈의 가치가 떨어져요. 지금 같으면 금, 금 사놓으면 되겠네요. 현, 현금 가지고 계신 분들. 그런 식으로 이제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. 달리기도 그렇습니다. 저는 한 이십 년 동안 뭐 치고받고 있는 거를 많이 해봤잖아요. 그래가지고 아, 이래 하면 이게 답이라는 것을 알고, 지금 같은 경우 몸이 아프잖아요. 몸이 아프면은 안 뛰는 것보다 조금씩이라도 뛰어가면은 햇빛을 받잖아요, 우리가 몸이. 그러면 몸이 더 면역도 생기고 더 좋아집니다. 그 아프고 이렇게 하면 자기 그 문제점을 찾아가가지고 그걸, 아, 내가 자세가 잘못돼서, 아니면 훈련을 많이 해서, 반드시 그 원인이 있습니다. 그 원인을 찾아가지고 해결해 나가면 됩니다. 지금 이제 내일 모레면 이제 시월달입니다. 진짜 운동하기 좋은 계절입니다. 예, 운동하기 좋은 계절은 운동하고 잘 먹고 특히 잠을 많이 자야 됩니다. 잠을 줄이잖아요. 줄이면 줄일수록 근육이 좀 시달림을 많이 받을 겁니다. 근육도 그렇고 몸의 컨디션도 떨어지고 운동 내용 질도 안 좋습니다. 하루 일과도 잠을 많이 좀 늘리십시오. 그리고 운동할 때는 뭐 공부를 두 달, 석 달 뭐 좀 늘어지게 하는 것보다 뭐 한 달이건 뭐 이십 일은 집중하고, 운동도 그렇습니다. 할 때 집중하고 하십시오. 그리고 휴식을 또 적극적 휴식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가을에 좋은, 예, 결실을 맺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